안녕하세요. 좀 놀아본 누나입니다. 오늘 영상은 가장 깊숙한 곳까지 닿아서 여자가 참을 수 없고 봇물 터지듯 흘러내리게 만드는 자세 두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두 가지의 자세를 다 알고 계셨다면 상당한 테크닉의 소유자일 테고 여자분이 진짜 행복하실 거예요. 앞으로 한다거나 뒤로 하는 그런 뻔한 영상이 아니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자세, 남자는 위에서 여자의 양다리를 양 어깨에 걸치는 자세. 자세에 대한 연구를 남성분들 많이 하시잖아요. 특히 어릴 적에 이 자세가 좋네, 저 자세가 좋네 서로의 주장을 펼치기도 하고, 예전에 유행했던 중국 영화 옥보단에서 풍차 돌리기일 텐데요. 꽂아서 360도를 도는 자세인데 이게 그때 굉장히 유행해서 관련 에로 비디오마다 이 장면을 넣다 보니 실제로 시도해 보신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실제로 성공했다는 얘기는 들어보질 못했네요. 아무튼 남자가 위에 있어야 한다, 뒤로 해야 한다 라는 말들이 많은데 가장 깊숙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자세는 남자가 위에 있고 여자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양 다리를 남자의 양 어깨 위에 올려놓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를 하게 되면 자연스레 남자의 체중이 전부 실리면서 들어갈 때 힘을 주면 남자 몸이 30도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자연스레 여자의 다리의 반동으로 남자의 주니어가 빠지면서 60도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혹시나 여자의 다리가 폴드로 접히고 남자분의 무게가 많이 나가서 여자분이 다치는 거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혀 그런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여자의 몸은 남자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주 유연합니다. 큰 힘을 들이거나 애를 쓰지 않아도 중력의 힘으로 들어가게 되니 나이가 조금 있으신 중년분들이라도 이 자세를 취하게 되면 쑥쑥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게 되고 아내분께서도 평소 취하지 않는 조금 과한 자세에 더 흥분하게 될 거랍니다. 근데 이거 포장이 너무 깔끔하고 예쁘다. 촌스럽지도 않고 엄청 쨍한 컬러네. 색깔도 핑크색 보라색이네. 핑크 보라? 핑보? 두 번째 자세, 서로 옆으로 누워서 마주 본 채 여자의 한쪽 다리를 남자의 어깨에 걸치는 자세. 이게 직접 보여드릴 수도 없고 말로 설명하려고 해도 꽤 기네요. 이 자세는 이것저것 다 하고 서로가 어느 정도 후끈하게 달아오른 뒤에 방점을 찍는 자세입니다.
서로가 침대에서 마주보고 옆으로 누운 채 지그시 쳐다봅니다. 여자의 바깥쪽 다리를 남자의 바깥쪽 어깨에 올리고 남자의 바깥쪽 손으로 여자의 허리나 힙을 자신 쪽으로 살짝 당겨주시면 여자의 안쪽 다리는 양반다리 형식으로 접히게 되고 남자의 안쪽 팔은 여자의 안쪽 어깨에 올리거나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 자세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남자분의 주니어를 밀어 넣으려고 허리 반동도 많이 하셔야 하고 애를 쓰셔야 하는 자세인데, 이 자세가 방점을 찍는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정확하게 목표물 가운데로만 찍히는 게 아닌 살짝 비껴나가면서 좌우 위아래로 긁거나 찍어준다는 것에 의의가 있습니다. 또한 서로가 눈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지그시 바라보는 눈빛과 서로 생소한 자세의 야릇함과 여자 입장에서도 들어오는 느낌이 일정한 게 아니라 조준이 살짝씩 비껴가면서 받는 느낌도 다르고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속도가 일정치 않아 박자가 엇박자인지라 흘러내리는 게 느껴질 정도로 서로가 느낄 수 있는 자세입니다. 그만큼 남자는 힘들겠지만요. 오늘은 여자를 완전히 자지러지게 홍콩 보내버리는 자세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한번 실행해 보시길 바라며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좀 놀아본 누나는 여러분의 행복하고 건강한 사랑을 항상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